안녕하세요. 아이엠 복덕방의 박지윤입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예쁜 집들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조금 오늘은 다르게 동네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부동산의 시작과 끝은 강남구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강남에 계속 집값이 오르냐, 너무 궁금하다. 저와 함께 이제 동네를 탐방하면서 강남에 대해서 좀 알아갔으면 좋겠어서 그 첫 번째 제가 선택한 지가 삼성동이에요. 그러면 이제부터 삼성동을 제대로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 고급 빌라가 여기 보시는 라테라스입니다. 라테라스는 사실 이정재 아파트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정재 씨가 직접 시행을 한 곳입니다. 그리고 절친이시죠. 네, 정우성 씨랑 같은 층에 같이 살았다고 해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 여기가 현재 단층 세대, 어, 일곱 세대, 복층 세대 열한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좋은 특징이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파노라마 한강뷰가 보이고요. 내부 자재도 굉장히 좋은 걸로 사용했어요. 그 당시 분양할 때 당시. 그리고 보면 세대가 약간 좀 이렇게 어긋나게 돼 있어서 엘리베이터 홀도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딪힐 위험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거든요. 외부인들이 이렇게 출입했을 때 자동으로 인식하는 경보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프라이빗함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극 추천해드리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가 지금 올림픽대로예요. 올림픽대로 연결되고 저 위로 보시면 다리 있죠. 동부간선도로와 연결되는데 이기가 전부 다 지하화될 예정이에요. 또 하나, 지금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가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잖아요. 어, 거기서 제일 가까운 고급 빌라가 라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비씨 뒤쪽으로 해가지고 메인 통로길, 어, 탄천교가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쪽 길이요. 여기가 지금 밑에 내려가면은 탄천 주차장이 있어요. 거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전부 다 공원화 될 겁니다. 그러면 라테라스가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지금 현재 한강변의 프리미엄도 가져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푸릇푸릇한 공원도 느낄 수 있는 숲세권까지 가져가니까 굉장히 가치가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현재 호가로 복층 세대입니다. 백십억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아, 지금 차량이 너무 복잡하게 지금 돼 있잖아요. 저기 동부간선도로 분당으로 가려고 올라가는 동부간선도로 보이고요. 이제 올림픽대로 진입하려는 차들이 많이 막혀 있어요. 여기가 전부 다 지하화되고 공원화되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라테라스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아펠바움 삼성입니다.
장고 커플이 살았던 곳은 굉장히 유명한데요. 장동건, 고소영 씨가 처음에는 흑석동에 있는 마크힐스에서 신혼집 거주를 하셨었는데요. 그때는 보안상 아펠바움으로 이주했는데 지금은 청담동 랜드마크죠? 피에이치 일이구에 거주하고 계세요. 아펠바움은 대형 평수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팔십오 평형, 구십사 평형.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한 층에 한 세대만 있다는 그 프라이빗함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대형 평수다 보니까 마스터존과 서브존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대가족이 살기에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구조가 판상형 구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판상형 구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앞에 한강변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광활한 파노라마 한강뷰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집을 살 때 저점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사실 언제가 저점일지 몰라요. 하지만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있어요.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할 때 완전 터져버리면 정말 많이 올라가 있어요. 매수 문의들이 지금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음, 시세가 칠십오억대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갈까요? 네. 제가 다음 빌라를 소개하기 전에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이거 보이시잖아요. 여기가 누구 집인지 아세요? <laughs> 카라 한승연 씨 아시나요?
네.
부동산으로 돈 많이 버셨잖아요.
음.
네, 청담동의 빌딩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여기가 이천십칠 년도에 사실 한승연 씨하고 어머니가 공동으로 해서 어, 삼십육억에 매입을 하셨어요. 지금은 밑엔 근린생활 시설로 되어 있고 위에는 이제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길 지금 현재 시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얼마일 것 같아요?
백오십억?
네, 비슷했어요. 백육십억입니다.
오.
차익이 정말 굉장하지 않아요? 네, 건, 건축비 빼도 정말 굉장히 많이 벌으신 거예요.
와, 거의 다섯 배? 네.
역시 우리나라는 부동산입니다. 그다음에 여기 한승연 씨 집 옆쪽으로 여기가 유명한 동궁빌라입니다. 네, 빨리 이제 아, 재건축을 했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아직 뭐 소식이 없어요, 사실.
음.
그리고 여기가 되게 중요한데 시티빌라예요. 여기가 B동이고 그 다음에 저쪽이 A동인데, 여기가 제가 예전에 이천이십 년도에 살 때 솔직히 수직 상승 리모델링으로 허가를 받았었어요, 그때 당시에. 근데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진척진척 이렇게 되다가 무산이 된 곳이거든요. 음. 그때는 프랭카드가 크게 붙여져 있었어요, 정말로. 근데 지금 무산이 된 상태지만 왜 겉으로는 정말 오래됐잖아요. 여기가 한 삼십 년이 넘었어요. 예전 솔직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용률이 굉장히 넓잖아요. 삼십 평대 형이라도 굉장히 넓고요. 근데 판상이기 때문에 한강뷰가 파노라마로 나와요. 학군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전월세, 예, 순환도 굉장히 잘 돼요.
네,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좁잖아요. 주차하기 힘들어요. <laughs> 네. 그래도 여기 많이 좋아질 거예요. 여기, 이, 여기가. 여기가 삼성동 고급주택 한강변이기 때문에 굉장히 나중에는 굉장히 수혜 지역일 거예요. 그리고 앞에 <laughs> 보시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살았어요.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살았는데 여기가 이제 경비실이 있고 세대당 두 대가 될 수 있고요. 솔직히 안에까지 주차장은 넓어요. 그리고 지금 문을 열어놨는데 이게 전동 오버헤드로 이제 리모컨 키로 할 수 있고요. <laughs> 저는 아 여기 살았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유일한 테라스 세대예요.
음.
제가 테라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영상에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여기 저는 여기다 파고라도 설치했어요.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의자 해놨네요. 아, 네, 그래서 항상 아침에 등교 시작한다는 종소리, 그리고 쉬는 시간, 점심시간, 시계를 안 봐도 알았어요.
바로 앞이 보문 중이었네요. 음.
어, 삼성동이 원래 일 종, 이 종, 삼 종이 혼재된 지역이에요. 여기 삼성동 고급주택단지 내에는 도로변 쪽에서는 삼 종이지만 안으로 들어올수록 이 종, 일 종이 됩니다. 네, 그래서 층수가 좀 낮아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정말 정말 오래된 빌라들이고 어, 가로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곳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삼성동이 주택가가 고급주택 단지가 되게 가파랐다 이렇게 내려왔다 가파랐다 내려와요. 여기 사시는 분들이 사실 좀 여유가 많이 되시기 때문에 어, 굳이 역세권을 찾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차량으로 많이 이동을 하시니까 네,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차로 안 하고 역까지 가려면 너무 숨이 차요, 사실.
정말 운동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
<laughs> 그렇죠?
<laughs>
아, 봉은사역까지 많이 걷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죠?
네.
공사하고 있잖아요. 이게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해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용적률을 완화시켜줘. 두 번째 사례인 것인데, 첫 번째는 목동이 그랬었고요. 두 번째는 여기가 원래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에요. 그러면은 용적률 이걸로 하면은 어, 칠 층 이하밖에 못 짓는데 어, 공공임대주택으로 좀 분양을 했기 때문에 나라에서 용적률을 완화시켜줘서 십 층까지 네, 짓게 되었습니다. 네, 부지 보시면 굉장히 넓잖아요. 여기 지금 효성중공업에서 짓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굉장히 오래된 슈퍼 <laughs> 정관 가지 않아요?
네.
국민학교 때 그 앞에 있는 뭐 문방구 같은 슈퍼인데 제가 자주 이용했습니다.
음.
네, 여기는 거의 입주 도우미분들이나 기사님들과 함께 같이 이제 장을 보러 가기 때문에 이렇게 슈퍼를 이용하는 경우가 없잖아요. 아, 저 같은 사람이 이런 게 있어서 너무 좋아했어요.
유용하게.
아, 저는 좋아하는 슈퍼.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아이파크 삼성, 삼성동의 랜드마크입니다. 벌써 지금 이십 년 차인데요. 이십 년인데 근데도 랜드마크입니다.
네.
아직까지 삼성동에.
네, 하면 뭔가 건물을 멋있게 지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아 저기 정말 추천드려요.
음.
금매낫을 꼭 잡으셔야 되고요. 저기가 매력이 정말 많은 곳인데 어떤 세대는 한쪽 면으로는 파노라마 한강뷰도 보이고 어, 반대쪽으로는 광활한 city view가 보여요. 왜냐면 건너 쪽에 경기고등학교가 있잖아요. 저층이다 보니까 굉장히 멋있어요. 쫙 그냥 광활한 city view. 야경이 훨씬 더 멋있다는 거. 아, 힘드시죠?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공원이 마스, 라스트인데 힘내세요.
네.
아, 좋습니다. 전통적인 그냥 부촌 같은 느낌 옛날?
음.
정말 좋아질 거예요. 아,
네.
와, 아, 이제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커요. 부지가 천사백칠십일 평이에요. 에휴, 엄청 크죠.
와, 엄청 크네요.
그리고 여기가 옛날에 대웅제약의 여기 사옥으로 썼던 곳이에요.
네. 음.
현대건설 유명하잖아요. <laughs> 하이퍼엔드 랜드마크인 주거시설만 어, 시공한 건설사로 유명한 지금 현재 라브르도 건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부지에 딱 두 개 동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왜 라브르 이십칠이냐, 이십칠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네, 그게 세대수예요. 스물일곱 세대가 들어와서 엄청 프라이빗하죠.
엄청 프라이빗하네요.
여기는 바로 공사 현장 정문이고요. 라브르 이십칠 갤러리입니다. 저희 몇 번 왔다 갔다 했잖아요.
네네.
안에 너무 예쁘지 않았어요?
네, 진짜 들어가는 순간부터 정원같이 해놨어요.
네. 맞아요. 그 라브르가 모티브가 좀 있어요. 자연을 영감으로 해가지고 설계를 했는데 가든 타입 다섯 개, 그 다음에 단층 테라스 세대 스무 세대, 그 다음에 프라이빗한 희소성 있는 펜트 두 세대가 제공되어지는데요. 실 면적은 단층 세대, 테라스 세대가 백 평대 정도 나오고요. 호실마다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그 다음에 가든 세대는 이백 평대부터 삼백 평 나오고, 어, 맨 위에 펜트는 삼백 평대 정도 실사용 면적이 나오거든요. 가격은 단층 세대가 뭐 백삼십억대부터 펜트 세대는 삼백오십억대까지 지금 나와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시월에 준공 예정이거든요. 그 후에 뭐 이 년 뒤에 여기 복합 지하 수직 복합 환승센터가 완성이 되고 탄천 완성되고 그 다음에 잠실 종합운동장 뭐 스포츠 단지가 리모델링이 완성될 시점, 그리고 지티엑스가 다 들어올 시점이면 정말 제이의 에테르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지금 현재 분양가가 백삼십억대지만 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지만 한 나중에 십 년 후, 아니 정말 아, 딱 오 년만 기다려보시고 정말 많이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현장이에요. 그러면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그 이 주변이 원래 굉장히 그 재벌들 회장님이 사시는 단독주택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전에 이건희 회장님 집도 있었고 요즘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보면, 그렇죠?
네.
보면 이렇게 네. 안쪽으로도 봐도 그렇고 이렇게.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헤렌하우스입니다. 네, 삼성동 헤렌하우스 투.
음.
네.